웨딩홀 대신 가주는 남자. 웨딩홀 대신 가주는 남자.
자, 컨벤션홀입니다. 컨벤션홀의 입구를 한번 먼저 볼게요. 옷이 화려하죠? 특징이 위에 이렇게 꽃이 있고 양옆에 이렇게 꽃무늬가 있는데 당연히 생화고요. 정말 꽃 종류가 많네요. 정말 이뻐요. 컨벤션홀의 버진로드 입구는 진짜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자, 컨벤션홀의 테이블 볼게요. 컨벤션홀의 테이블은 딱 들어오면 뒤쪽은 이렇게 높은 테이블 꽃이 있는 원형 테이블 하객석입니다. 의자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10명씩 앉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서는 이렇게 낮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형 테이블로 되어 있고요. 양옆에 이렇게 빔 프로젝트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식전 영상이나 이런 거 양옆에 빔 프로젝트 두 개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컨벤션홀의 특징은 버진로드가 휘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제일 가장 큰 특징이에요. 눈에 보이는. 한번 보시겠어요? 자, 곡선이 되어 있죠. 버진로드가. 여기에 큰 특징이에요. 그리고 버진로드 옆에 의자가 없어요. 그랜드 볼륨은 버진로드 옆에 의자가 있어서 이제 가까이서 볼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고요. 하나, 둘, 셋, 넷, 34, 35, 36, 37, 약 37걸음의 버진로드예요. 휘어져 있다 보니까 되게 길어요, 버진로드가. 37이면 꽤 긴 버진로드예요. 버진로드 꽃들은 이렇게 장식이 돼 있어요. 되게 낮게 낮게 색깔별로 이렇게 딱 돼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쁘고요. 초는 전자초가 아니고 진짜 초로 되어 있고요. 버진로드 높이는 약 한 뼘 정도 높이에요. 한 25cm 정도 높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버진로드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단상 모습이고요. 교회 같은 데 있어가지고 뒤에 촛불이 반짝반짝이는 게 너무 예뻐요. 영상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꽃들도 전부 낮게 낮게 되어 있고, 약간 사선의 꽃들 배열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고, 이게 사선으로 올라가고 사선으로 되어 있는 전체적인 사선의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꽃들도 되게 낮게 낮게 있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양가 부모님 의자. 네, 양가 부모님, 여기 컨벤션홀도 양가 부모님 의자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특징이에요. 테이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소파 하나로 양가 부모님 두 분 이렇게 앉을 수 있게 정리가 되어 있답니다. 자, 카페트도 되어 있고, 기본적인 나 어두운 홀이야 하는 거를 딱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식장이에요. 천장에 샹들리에도 은근하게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편이 되겠습니다.
항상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며 우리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가꾸어 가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꼭 안아주며 사랑한다 말하겠습니다.
남편의 눈을 보며 제가 더 사랑한다고
컨벤션홀 하객맞이 공간에 딱 들어오면 첫 느낌이 천장이 너무 예뻐요. 엘리에나 호텔은 전체적으로 하객맞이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전체적으로 다 똑같아요. 하객맞이 공간은 2층, 3층, 5층 하객맞이 공간 높이는 거의 비슷하고요. 이렇게 자, 하객맞이 공간 이렇게 신랑측, 신부측 동반한 데가 있고요. 반대편에 이렇게 포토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큰 포토존이 있죠. 네, 포토존이라고 표현하는 게 좋겠네요. 포토 테이블. 포토 테이블은 작은 액자 5개, 중간 액자 한 2개 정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포토 테이블이, 포토 테이블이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샹들리에가 크게 있고요. 여전히 배경 스피커가 하나 있고요. 여기는 의자가 한 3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네요. 꽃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 플로리스트 진짜 너무 잘하네요. 정말 너무 이쁘게. 당연히 생화고요. 나무 꽃들이 플로어가 이렇게 쭉 장식이 돼 있어요. 그랜드 볼룸보다는 조금 덜 화려하지만 그래도 되게 심플한 느낌이 드는데, 자, 이런 느낌. 약간 좀 층고도 괜찮고요. 층고 높은 방 느낌이에요. 살짝 뒤쪽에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테이블이 있는데 오늘 거의 뭐 쓰지 않는 공간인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신부 대기실은 이런 느낌입니다.
오늘은 정말 인기도 많고 화제의 웨딩홀 엘리에나 호텔로 가봤습니다. 엘리에나 호텔은 크게 3개의 홀이 있습니다. 그랜드 볼룸, 임페리얼 홀, 컨벤션 홀. 이 홀 3개의 공통점을 먼저 말씀해 드릴게요. 블로그 후기나 카페 후기들을 보면 거의 다 겹치는 내용이에요. 여러 개 보시다 보면 같은 내용이네, 같은 내용이네 많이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들을 전체 다 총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7호선 학동역에서 도보로 5분, 천천히 걸으면 한 7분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언덕이라는 거가 단점입니다. 이게 이제 저희 논현고개라고 하거든요. 그 고개 이름이. 그 언덕을 올라가야 되는데 한 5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9호선 언주역에서 약 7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이제 거기도 <laughs> 언덕이에요. 그래서 엘리에나 호텔은 그 논현고개 정점에 있어요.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죠. 7호선, 9호선 다 가까우니까 10분 거리 안에 있습니다. 주차 얘기를 해볼게요. 엘리에나 호텔 주차장은 지하도 있고 지상도 있어요. 약 300대 가까이 될 수 있으니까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제가 아직까지 엘리에나 호텔을 여러 번 가봤는데 외부 주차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 정도로 주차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차 몰고 오시는 분들은 충분히 몰고 오셔도 되는 그런 장소입니다. 주차장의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주차장 이제 지상 주차장 이제 2층, 3층, 4층으로 올라가는 이제 철제로 된 구조물의 이제 주차장이 있는데, 그 주차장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철 계단이 조금 가팔라요. 그게 조금 단점입니다. 엘리에나 호텔은 강남에 있어서 위치적으로 좋은 게 또 뭐가 있냐면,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세 코스만 가면 학동역이거든요. 학동역에서 걸어서 5분만 가면 엘리에나 호텔이어가지고 지방에서 고속버스 타고 오시는 하객분들도 되게 오기 편하다는 또 이점이 있습니다. 자, 1층부터 엘리에나 호텔 딱 들어가면 1층부터 아, 역시 호텔 예식이구나 하는 약간 호텔 라운지 느낌이 딱 납니다. 1층에 뭐가 있냐면 ATM기가 2대 있습니다. 축의금을 못 뽑으시면 ATM기에서 축의금 뽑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주차 정산 기계가 있습니다. 엘리에나 호텔은 주차가 2시간 되는데요. 2시간 때 오버가 되면 주차 정산기가 1층에 있으니 거기서 주차 정산을 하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에 딱 들어가면 답례품 코너가 있어요. 정면에 딱 보면 답례품 코너가 있어요. 와인이나 뭐 다른 선물들이 좀 있습니다. 식사를 못 하시면 1층에서 식권이랑 바꿔갈 수 있는 답례품 코너가 있는데, 답례품은 호텔에서 준비한 답례품인 것 같아요. 예, 신랑 신부가 준비한 답례품이 아니고 호텔에서 준비한 답례품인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엘리에나 호텔 1층에는 메이크업 샵이 있는데 혼주분들은 그 1층 메이크업 샵을 이용하셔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단점인데 엘리에나 호텔은 엘리베이터가 2대예요. 솔직히 4대긴 한데 제일 많이 쓰는 건 2대예요. 엘리베이터도 그렇게 크지가 않고 2대다 보니까 많이 붐벼요, 엘리베이터가. 2층이나 3층에서 예식하시는 분들은 서서히 그냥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5층에서 예식하시는 분들은 엘리베이터를 타는 걸 추천드리지만 뭐 2층, 3층은 천천히 걸어 올라가셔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붐빈다는 거는 많은 후기를 보셔도 많이 나옵니다. 1층 로비에는 각 층마다 예식하는 신부의 LED 전광판이 있어요. 와, 이거 진짜 그 신랑 신부의 사진이랑 몇 층에서 몇 시까지 한다는 거를 전광판으로 바로 보여줘요, 1층에서. 그래서 내 친구가 내가 봐야 될 예식장이 어디에서 몇 시에 하는지 한눈에 들어올 수 있는 1층 로비에 전광판이 있는데요. 이거는 정말 편해요. 괜히 뭐 청첩장 꺼내보고 뭐 열어보고 할 필요 없어요. 1층 딱 가면 어? 내 친구가 5층에서 하는구나, 바로 알 수 있는 그 전광판, LED 전광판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1층 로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엘리에나 호텔은 3개의 홀이 있는데 모든 하객들이 <laughs> 1층에 모여서 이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1층이 꽤 붐벼요. 그래서 1층에 카페도 있고 답례품 하는 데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ATM기도 있고 다 있는데 1층에 모든 사람들이 만나고 다 하기 때문에 1층 로비는 조금 붐빈다는 거 참고해 주십시오. 카페도 있습니다. 조금 일찍 오시거나 친구들하고 만날 약속 있으시면 그 카페에서 만나셔도 되고요. 예식이 끝나고 친한 분들 오랜만에 만나면 거기 카페에 만나서 간단하게 차 한잔 하셔도 되고요. 엘리에나 호텔에서 웨딩카 찍기는 정말 좋습니다. 약간 경사진 데서 그 앵글이 뒤에 보이는 쫙 뻗은 그 깊이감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참고로 엘리에나 호텔은 이제 2025년부터 롤스로이스 서비스가 있어요. 뭐 옵션이긴 하겠지만 롤스로이스 옵션을 선택해서 웨딩카로 타고 다니면서 엘리에나 호텔 앞에서 롤스로이스 촬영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정말 자기가 웨딩카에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롤스로이스 웨딩카 사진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엘리에나 호텔의 최고 장점, 바로 꽃장식입니다. 진짜 이뻐요. 제가 본 예식장 중에 거의 top 5 안에 들 정도로 엘리에나 호텔의 꽃장식은 너무너무 이뻐요. 웅장하기까지 하고요. 컬러도 정말 이뻐요. 꽃값이 엄청나게 들어갈 것 같지만 엘리에나 호텔은 꽃을 쉐어합니다. 하루에 예식이 3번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신부들이 꽃값을 나누어서 내는 형식이에요. 꽃 가격 부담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너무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근데 단점도 있어요. 그렇게 꽃을 쉐어해 가니까 꽃 반출이 안 돼요. 보통 이제 생활화하면 나갈 때 이제 꽃 싸주잖아요. 플로리스트들이 꽃 싸주는데 엘리에나 호텔은 꽃을 다음 예식에도 써야 되니까 꽃 반출이 안 된다는 게 단점이에요. 이 꽃을 쉐어하는 그 아이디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제가 확인이 안 된 부분이 있는데, 이 꽃이 토요일, 일요일 그 6팀의 신랑 신부들이 다 같이 쉐어를 하는 건지 아니면 하루에 3팀만 쉐어를 하는지 그건 확실치가 않아요. 하지만 쉐어하는 거라서 꽃값은 그렇게 크게 많이 들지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십시오. 자, 꽃 얘기를 조금 더 하면 색상 선정이 따로 없어요. 그냥 이제 스타일만 대충 얘기해, 뭐 이런 스타일 좋아한다, 스타일 좋아한다 얘기하면 이 세 팀의 의견을 조합해서 이제 꽃장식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플로리스트가 2주 전에 전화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 꽃 스타일이나 이런 가이드를 주실 거고 거기에 맞게 하면 되고요. 엘리에나 호텔의 꽃은 추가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추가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꽃 추가를 안 해도 너무 꽃이 풍성하고 이쁘니까 꽃 추가를 따로 안 하고요. 그래서 컨셉 얘기도 좀 하고 원하시는 거 얘기하시면 되는데, 이때 너무 원하시는 걸 많이 얘기하셔도 아마 다 적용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세 팀이 쉐어를 하기 때문에 팁인데 이거는 조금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약간 그런 부분들만 몇 가지만 얘기해 주시면 더 적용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음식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엘리에나 호텔은 코스 요리예요. 홀이든 다 동시 예식. 자, 밥하고 예식하고 같이 한다는 뜻이에요. 동시 예식은. 자, 동시 예식이라서 다 코스 요리가 나와요. 맛은 솔직히 저도 안 먹어봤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되게 맛있다도 아니고 되게 맛없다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 레벨은 한다. 중상 정도 맛. 그리고 특히 양송이 송로 양송이 스프인가? 하여튼 버섯 스프가 있는데 너무 맛있다고 합니다. 버섯 스프는 진짜 거의 미슐랭급이라고 하니까 음식에 대한 고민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동시 예식을 선호하시는 신랑 신부님들이 있어요. 불편하게 식당으로 안 가고 그 자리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단점, 이게 단점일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는 단점이에요. 단체 사진을 찍잖아요. 그러면 음식 먹다가 나가셔야 돼요. <laughs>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근데 밥 다 먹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 <laughs> 하객들이 일단 앉으시면 웰컴 떡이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웰컴 떡이 있으니까 그거 드셔도 되고요. 이제 음식 순서는 이제 에피타이저 and 연어 샐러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크림 스프, 안심 스테이크, 초밥, 잔치국수, 디저트, 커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음식을 하나씩 하나씩 교체해 주고요. 다 먹은 빈 접시는 바로바로 치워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호텔이다 보니까 서비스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와인이 필요하신 분한테는 돌아다니면서 와인도 계속 따로 주니까요. 서비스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으실 겁니다. 엘리에나 호텔의 식사는 코스 A, B가 있고요. 스페셜 코스 A, B가 있습니다. 총 4개의 코스가 있으니까 잘 판단하시고 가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에나 호텔은 각 층마다 담당 감독님이 계세요. 그리고 그랜드 볼룸 감독님이 계시고 컨벤션홀 감독님이 계시고 임페리얼 홀 감독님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다 상담해 주시니까 참고해 주세요. 엘리에나 호텔은 자체 스냅팀이 있습니다. 필수 조건이고요. 여기에 불만이 많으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엘리에나를 촬영을 많이 가잖아요. 엘리에나 자체 스냅팀 실력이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친절하고요, 열정적이고요. 엘리에나 호텔에 대해서 제일 잘 아는 것이 자체 스냅팀이긴 합니다. 뭐 제가 솔직히 불친절하거나 기존 고객이어서 잘 못 찍거나 뭐 열정이 없으면 제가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제가 옆에서 많이 봐왔잖아요. 엘리에나 호텔 자체 스냅팀은 실력 아주 좋습니다. 당연히 신랑 신부님들 본인들이 선호하는 사진 스튜디오나 작가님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선택을 못 한다는 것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돈 좀 <laughs> 들겠지만 이제 서브 작가로 많이 부르시긴 해요. 그래서 엘리에나 호텔 작가를 메인으로 잡고 내가 선호하는 작가를 서브 작가로 부르시는 신부님들도 꽤 많습니다.
팁인데 강아지 화동, 동물 화동이 가능합니다. 혹시 사회자 누가 보시나요? 친구들이 보시나요? 아니면 전문 사회자가 보시나요? 엘리에나 호텔은 전문 사회자 서비스가 있어요. 1부, 2부 다 사회를 봐주고요. 엘리에나 호텔 전문 사회자 만족도는 굉장히 높고요. 협의하에 뭐 부모님 동시 입장, 뭐 신랑 신부 동시 입장, 뭐 이런 약간의 이벤트가 있으면 사회자하고 잘 협의해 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엘리에나 호텔 계약하신 분 참고해 주십시오. 6인 시식권을 줘요. 6인 시식권을 받아가지고 상견례를 하시면 돼요. 참고해 주시고요. 꿀팁이에요. 6인 시식권으로 상견례를 하시고요. 그리고 같이 양가 부모님하고 예식 홀도 한번 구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견례 할 수 있는 시식홀이 아마 7층인가 있을 거예요. 7층은 아까 시식권을 먹을 수 있는, 상견례 할 수 있는 7층은 서브홀로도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인원을 잘못 계산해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왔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7층에 서브홀이 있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거의 80명, 100명 가까이 수용 가능하고요. 거기에도 이제 모니터가 있으니까 예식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엘리에나 호텔의 또 공통적인 부분인데요. 2층, 3층, 5층 신부 대기실은 정말 이쁜데 포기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화장실이 없습니다. 보통 신부 대기실에 조그만 미니 화장대랑 화장실이 있는데 엘리에나 호텔은 신부 대기실에 화장실이 없습니다. 대신 신부 대기실은 정말 정말 이쁩니다. 엘리에나 호텔은 좀 고급스러운 예식이기 때문에 좌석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그냥 오는 순서대로 앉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친척, 친구, 회사, 학교 사람 좌석을 지정 좌석으로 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십시오. 각 층마다 하객맞이 공간에 포토월이라는 게 있습니다. 포토월이 뭐냐면 큰 프린터에서 신랑 신부 얼굴을 넣는 그런 포토월이 있는데 포토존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하객들이 그 앞에서 사진도 찍을 수 있게. 하지만 그거 옵션은 기본 옵션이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예식날 제일 바쁜 사람이 이제 양가 혼주님들이고 신랑 신부님들도 제일 바쁘시잖아요. 이분들은 이제 식이 다 끝나고 별도의 공간에서 밥을 먹으니까 참고해 주십시오. 제가 한 가지 조금 더 팁을 드리면 엘리에나 호텔에서 계약을 하시면 숙박권 50% 할인권을 줘요. 헤어 메이크업, 뭐 드레스샵 이런 데가 다 이제 강남이잖아요. 50% 할인 숙박권을 받으면 식 전날 엘리에나 호텔에서 숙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엘리에나 호텔 2층 컨벤션홀, 3층 임페리얼 홀, 5층 그랜드 볼륨 홀의 이제 공통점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호텔 예식이잖아요. 모든 직원들이 다 프로페셔널하고 친절하다는 거, 안내 설명도 깔끔하고 확실하게 잘 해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2층 컨벤션홀, 3층 임페리얼 홀, 5층 그랜드 볼륨 홀의 공통점을 알아봤습니다. 2층에 있는 컨벤션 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컨벤션 홀은 11시, 2시, 5시 반에 이렇게 하루에 세 타임 예식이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은 그랜드 볼륨 시간하고 겹쳐요. 컨벤션 홀 예식은 5층 예식이랑 시간대가 겹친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컨벤션 홀은 250명까지 최대 수용이 가능하고요. 혹시 더 넘더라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7층에 서브홀이 있으니까요. 서브홀에서도 예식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스크린으로요. 컨벤션 홀 신부 대기실을 갔을 때 다들 놀라는 이유가 층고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그 웅장함이 있고요. 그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높아서 좋긴 해요. 샹들리에도 너무 이쁘고요. 근데 너무 뒤에 벽이 이렇게 일자로 하얗게 쫙 서 있으니까 조금 갑갑한 느낌도 좀 있긴 했습니다. 저는. 컨벤션 홀은 2층에 있습니다. 굳이 밀리는 엘리베이터 안 타고 천천히 걸어 올라가십시오. 혹시 유모차나 나이 드신 분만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시고요. 젊으신 분들은 2층이니까요. 그냥 걸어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에 있는 스크린, 대형 빔 프로젝터 스크린은 정말 고화질이고요. 식전 영상이나 식중계 영상 정말 화질 좋게 잘 나오니까 걱정 마시고, 그런 부분들이 컨벤션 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컨벤션 홀의 가장 특이한 점은 이제 S자 버진 로드예요. 뭐 물결 모양이라고도 하시고요. 그 버진 로드가 S자 모양인데 그렇게 막 굴곡이 막 져 있어서 걷기 힘들 정도 아니에요. 그냥 일자로 천천히 걸으셔도 돼요. 그냥 생김새가 약간 S자 휘어져 있다, 그 정도 느낌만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리에나 호텔에서 가장 작은 홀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버진 로드를 조금 길게 하려고 이렇게 S자를 꺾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좀 특이하고 색달라서 되게 좋아요. 그 S자 코스가 제가 앞에 영상도 나왔지만 약 37? 좀 더 천천히 걸으면 약 40걸음 정도 나오니까 40걸음 정도가 나오는 버진 로드는 꽤 긴 편입니다. 예, 보통 짧은 데는 20걸음, 25걸음 정도 나오는 데가 있어요. 예, 근데는 되게 짧은 버진 로드고요. 그리고 살짝의 뭐 단점?
저는 뭐 단점이 아닌 것 같긴 한데 많은 후기에서 <laughs> 그렇게 또 적으니까 예식 시간이 겹친다. 그랜드 볼룸 예식 시간이랑 겹친다. 제가 공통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꽃 반출이 좀 안 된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단점으로 보이는데 솔직히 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 거기에 부합하는 이제 장점들이 훨씬 많으니까요. 컨벤션 홀에서 메모리 코드는 많은 촬영 경험이 있습니다. 혹시 컨벤션 홀에서 영상, DVD 영상이나 서브 스냅, 그리고 아이폰 스냅 필요하신 분들은 메모리 코드 카카오 채널로 많이 문의해 주세요. 그러면 친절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컨벤션 홀에서 촬영해본 많은 경험으로 이쁘고 아름답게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딩홀 대신 가주는 남자 웨대남 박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모리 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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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리 코드. 본식 촬영은 메모리 코드. 1년이 10년이 지나도 다들 행복한 모습을 언제나 기억할 거야. 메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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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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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리 코드.